쇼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2월이라니, 2월이라니, 2월이라니. <coughs> 죄송합니다.
네.
벌써 12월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르죠?
네, 정말 빠릅니다. 네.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미 LPGA 투어 제이미파 클래식 대회에서 유소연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이 짧은 기간 빠르게 살을 빼기 위해 한 가지 음식만 먹는 이른바 one food 다이어트도 많이 하는데요. 요즘엔 이 레몬만 먹고 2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 네, one food 다이어트의 함정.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 끝으로 퀴즈의 정답을 발표할 시간인데요. 자, 롯데와 <laughs> 삼성의 경기 오늘 승리 투수로 맞추는데요.
네, 오늘 정인욱 선수. 많은 투수들이 오늘 등판을 했는데요. 오늘 정인욱 선수가 오늘 승리 투수가 돼서 오늘의 정답은 정인욱입니다.
네, 퀴즈의 정답 맞추신 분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laughs> 오늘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표를 못 구했다면 고속버스를 이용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자, 서지희 기자, 지금 서울역 상황 어떻습니까?
네, 네.
자,
<clears throat> 네, 이곳 서울역은 아니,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자, 서지희 기자가 지금 방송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시 연결을 합니까? 어떡합니까? 예, 자, 서지희 기자, 지금 서울역 상황 전해주시죠.
서울역은 아직 이른 시간이라 다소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사람들의 발걸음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네, 제대로 한 거예요. 네, 이곳 서울역 대합실은 아직 이른 시간이라 다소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많지는 않지만 사람들의 발걸음이
자, 이제 서울역 상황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금요일 낮 12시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터키를 갔다 왔더니 발음이 조금씩 새네요. 예, 실실 이렇게 되니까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깨알 같은 축구 소식을 오글거리게 전해드리는 주간 축톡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버섯 농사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 계시죠?
아니, 그러게요. 왜 제가 낮아졌죠?
<laughs> 의자가 왜 이러죠?
아니, 제가 몸이 무거워진 모양이에요. 이 어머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저 버섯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신백화고입니다.
신백화고.
네.
네, 아우 참 별게 다 사람을 이렇게 웃깁니다. 네, 신백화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벌써 닷새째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면서 계룡산도 꽁꽁 얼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강추위에 의류시장에서는 내복이 큰 인기라고 합니다. 매서운 한파 언제까지 이어질지 고병권 기자입니다.
국립공원
위해 공주고와 북일고가 맞붙고 있는 서울 목동 야구장에 이교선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 기자, 현재 경기 상황 전해주시죠.
오디오 열어줘야 되지.
내년 6.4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관위의 활동이 분주해지고 죄송합니다. 다시. 대전에서 교권 침해 사례가 해마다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에 따르면 최근 4년간 대전에서 발생한 교권 침해는 모두 1,034건으로 2009년 77건, 2010년 225. 네, 죄송합니다. 다시 멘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새누리당이 서울시